오늘은 이제 제로를 땡겨오기 위해서 버닝 서버에다 캐릭을 만들어야 돼요. 테라버닝도 쓸 겸 제논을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제논 같은 경우는 이제 링크 스킬도 되게 좋아가지고 필수적으로 키워야 되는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키워보려고 해요. 버닝으로 갈까? 아니면 버닝2? 와, 사람이 둘 다 많네. 버닝2로 갈게요. 덜하겠지, 버닝2가. 무일푼 무링크로 하자. 돈도 하나도 없고 링크 스킬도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순수하게 영원 육성이니까 테라버닝 지정. 테라버닝 안 하면 200까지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일단 테라버닝부터 받자. 테라버닝 플러스 받아주고요. 여기서 이거 기본적인 상자 까서 달팽이는 이제 껴주셔야 돼요. 이제 첫 번째 에너지 spline 2단 점프 같고요. Incline Power는 버프 스킬 같아요. 이건 사출기 스킬인 것 같은데 Pinpoint Rocket. 이렇게. 그래, 제논 좀 괜찮았던 걸로 기억해. 본캐릭 키울 때도 했었는데 좋아, 편해. 빨리 레벨업부터 할게요. 이 버닝 서버 같은 경우는 우측 위에 보시면은 버닝월드에서만 적용되는 특별한 능력이다 하면서 엄청나게 막 좋은 효과들을 주거든요.
안녕하세요.
뭐 공마 50, 일반 몬스터 공격 시 30% 데미지 증가, 크확 30%, 크뎀 30%, 그리고 경험치 획득량 1.5배 이런 게 있어서 이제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서버입니다. 스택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돌려가면서 찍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와, 근데 진짜 렙업 개빠르다. 테라버닝에다가 버닝 서버니까 뭐 무자본이고 노링크고 그런 거 필요 없네. 아, 근데 이 캐릭은 그거 안 해도 되나? 골드비치? 그래도 하는 게 낫겠죠? 골드비치 하면 거의 60렙 되던데. 와, 뭐야, 에픽템 먹었다. 시작부터 게이드. 자, 빨리 30 찍고 아예 자본이 없으니까 골드비치는 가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가자 골드비치로. 아, 전직이 있구나. 아, 전직 퀘스트가 따로 있네. 뭐야, 끝이야? 전직 퀘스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인사하러 왔네. 자, 골드비치로 가자. 짜잔. 아, 잠깐, 스킬을 보고 가야겠구나. 일단 패시브를 1렙부터 찍어줘야 돼. 찍어주고요. 이온 Thruster? 밀격기인가? 그 Quicksilver Sword, 이게 막 모드가 바뀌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모드가 바뀌네. 뭐가 좋냐? 아, 이거네. 오, 괜찮은데? 근데 Y축이 딱 봐도 구려 보이죠? 이 모드는 사냥용 모드는 아닌 것 같아. 이건 뭐야? <laughs> 아, 이거 밀격기는 맞는데 전혀 쓸모없는 스킬 같아요. 너무 구린데? 차라리 1차 스킬이 낫겠다. 아니야, 근데 모드 바꿔서 한번 써보긴 할 거야. 그래도 이거 써보긴 해야지. 에헤, 약간 그거 같다. Savage Blow. 아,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1렙 쓰는 게 나아. 아, 이거는 괜찮나? 이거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0차 스킬에 모드 바꾸는 스킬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이거 multi mode linker 이건가 보다. W 이렇게 누르면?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부스터 스킬은 없어. 근데 아까 전에 누가 부스터 있다고 하지 않았어?
똥인데요?
아, 여기 있네. 이걸 찍어야 돼. 공속이 제일 중요하거든. 일단 공속이 빠르면은 사냥 속도가 미쳐 날뛰어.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경부도 받을 수 있거든요. 35레벨인가부터 이제 마빌도 갈 수 있으니까 마빌 경부 뜨면 바로 말해줘야 돼.
경부는 됩니다. 경부는 돼요. 아, 솔직히 경부는 인정 아닙니까 여러분들? 잠깐만, 뿌리는 것만 되는데? 교환은 안 되고 그 경험치 쿠폰 말하시는 거구나. 경쿠는 안 돼요. 그러니까 팔 수 있는 거잖아. 아까 나 에픽템 먹었거든? 에픽템만 보자. 오, INT 2% 이거 끼자. 됐지? 다 꼈지? Go go! 아, 코짐 주지마! 못 받아요. 받으면 논란 뜬다고. 그러면 또 까만 바탕에다가 죄송합니다 써야 돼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래도 완료. 이걸 깨게 되면은 생각보다 여러 가지를 줍니다. 가장 중요한 메소하고 주운을 주죠. 공 70%짜리 바르자. 자, 이제 전직합시다. 뭐임? 왜 전직 안 됨? 아, 광산 가는 길에서 블랭이의 모자를 구해오래. 아, 개귀찮게 구네. 제논 같은 경우는 Promise Assault 이거 쓰면은 거의 가지거든? 여기 가서 이거 타고 가면 좀 편해요. 이것도 잡아주고 쓱싹. 뭐야, 여기 나가야 되는 거야? 뭐지? 된 건가? 완료. 프로메테에게 보여주라는데? 아, 이거 베리타. 야, 이거 어떻게 가냐? 나 이거 10분 기다려야 돼? 아쿠아리움으로 가야 되나? 빨리 전직시켜주세요. 오케이, 전직 완료. 스킬 좀 보자. 컴뱃 스위칭? 요걸로 사냥하나? 다 찍어는 볼게요. 하나씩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 Dual Breed Defensive. 뭔가 이건 안 써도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패시브 효과 때문에 쓰는 것 같다. 이거는 on/off 스킬이라서 이거 더블 클릭해서 써줘야 됩니다. 자신의 환영을 투사한다. 야, 이거 무조건 찍어야 된다. 이거 되게 중요한 스킬이에요. Virtual Protection. 섀도우 파트너랑 비슷한 것 같아. 자, 이제 어디를 갈 거냐면은 갱도 가보고 싶긴 한데 너무 빡셀 것 같아. 좀 약한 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오르비스 가서 하늘계단 갈게요. 일단 먼저 이거부터 써볼게요. 컴뱃 스위칭 폭발. 이런 스킬이고, 모드 바꿔가지고 써볼게요. 이거. 오, 이거 좋은데? 이게 메인 스킬일 듯? 아, 이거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 룬 나왔다. 보물의 룬. 야, 보물의 룬 돈 벌자, 씨. 이거 야무지게 먹으면 에픽템 많이 나오거든요? 집중해, 집중. 자. 오, 무기도 하나 먹었다잉? 방어도 하나 먹었다. 방패! 방패가 제일 중요해. 그 다음에 칼. 아이고! 아, 생각보다 많이 못 먹었다. 아, 저거 한번 떨어져가지고, 씨. 에픽템 나왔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뭐야, 안 나왔네. 3개 먹었는데 하나도 안 나오네, 어떡해? 아, 이거 주작 아니야?
뭔 또라이 같은 소리.
아, 맞다. 버프도 있었지? 섀도우 파트너 맞네. 이거 하고 사일지대 가볼까? 사일지대도 괜찮긴 한데 75 찍고 관출이 나을 것 같다고? 근데 관출은 진짜 세지잖아. 이게 사일하고 관출하고 좀 스펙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 맞다. 다른 스킬도 좀 써보자. Dual Breed Defensive. 이거 뭔데 이거? 그냥 버프 스킬인데 추가 회피율 100%, 영구적으로 방어력도 증가하고. 오, 괜찮은 스킬이. 근데 이거는 공격 그런 스킬은 아니라서 유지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Pillar Scramble. 이건 뭐야? 상당히 구려 보입니다. 이거 Y축 판정이 진짜 거지 같은데? 안 맞아 애들이. 봐봐. 여기서 이렇게 쓰면은 임팩트는 여기가 닿아서 맞아야 정상인 것 같은데 안 맞아. 이거 완전 쓰레기 스킬.
아, 그게 몹을 공중으로 띄우는데 3차 스킬에 공중에 적 공격하면 추가 데미지가 붙어요.
근데 어차피 메이플은 one kill 게임이라서 이거 제논 개발자가 매알못이네. 누가 그런 연계기를 써 메이플 하면서. 말이 안 되지 그건.
나다 이 새끼야.
자, 이제 70 찍었으니까 사일지대 가볼게요.
잠자는 사막은 자리 많은 것 같은데? 야 뭐야 잘 잡은데? 아니 왜 이렇게 세 제논? 이 정도면 거의 원젠컷 나온다. 야 뭐야 미쳤어 포탈. 왕년에 또 DDR 실력을 보여줘야 되겠구만. 피지컬 미쳤고 손 안 보이고. 와 졸라 빠르다. 27초나 남았다. 뭐야 검마격수 야또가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레알 나랑 룩이 똑같아. 바람의 나라 무기 못 받으셨네. 슬슬 잘 안 죽는 것 같은데 애들이? 이거 한번 써볼까? 오 <laughs> 좋은데 이 스킬? 존재미네. 꼭 그거 같아. 폴로 들어가면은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 맵. 아, 그 느낌 든다. 이제 관출 갑니다. 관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와 진짜 개사기야 버닝서버. 장비 업글 거의 하나도 안 했는데 이거를 2kill로 잡는다고? 오, 내 인생 두 번째 기회다. 이번엔 실패하지 않으리. 야 이번에 에픽템 많이 먹는다. 말리지 마. 야, 왜 방패를 안 뿌리냐? 근데 하나 먹은 것 같아. 에픽템 본 것 같거든 방금. 이거 투구 먹었다. 아 전사권에 근데 씨. 감정까지 해볼까 한번? 자 감정 해볼게요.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힘 9% 뜬다. 오 힘 6%! 개 좋은 거 뜸! 아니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무슨 기부야. 판다고요. 이게 어떻게 기부가 됩니까? 근데 검마 다음 컨텐츠가 나오려면은 초반에 있는 컨텐츠들이 쉬워질 필요는 있어. 유니언 키우는 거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쉬워져야 돼. 그래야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부담감이 줄어들지. 그거나 한번 더 했으면 좋겠다. 유탄의 황금농장. 황금논밭이 진짜 지렸어. 해보신 분들은 알텐데 그거 30분 사냥하면은 내 기억으로 막 버닝 같은 거 없었는데도 거의 막 30업씩 했어. 요즘 애들은 그런 거 모르지. 우리 때는 그러면 그렇게 사냥했거든요 다. 오, 룬 떴다 씨. 이러면은 경험치가 진짜 지린다니까. 버닝에다가 경부에다가 룬까지. 이럴 때 딱 폴로 나와주잖아? 그럼 끝났어. 진짜 한 2업 합니다. 그냥 바로 끝나요. 와 거의 다 왔다. 마지막! 마지막이네. 마지막! 그렇지. 100 달성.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영상은 끝.